청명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온은 계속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는 주말 또 한 차례 가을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정은 기자입니다.
노랗고 붉은 단풍이 가을이 왔음을 알립니다. 가을볕을 따라 반짝이는 광교 저수지, 잘 익은 단풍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가을에 흠뻑 취하게 됩니다.
오늘 완전 힐링했어요. 단풍도 좋지만은 은행나무 좋고 갈 때 여기 너무 아름다워요.
선선하게 부는 바람은 며칠 사이 조금 더 차가워졌습니다.
기분 좋은 느낌. 좀 싸늘하지만 기분 좋은 느낌, 속으로는 더우면서 겉으로는 너무 시원하고 좋은 느낌.
27일 한낮 최고 기온은 17도, 구름 없는 맑은 날씨 덕에 완연한 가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 같은 날씨는 2주 내내 이어질 전망입니다. 아침에는 5도 안팎의 서늘한 날씨가 한낮에는 17도에서 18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금요일 오후부터는 다시 가을비가 시작돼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기온도 조금씩 더 떨어질 전망입니다. 더 추워지기 전에 가을 풍경 마음껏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티브로드 뉴스 이정은입니다.